안녕하세요, 힐TV입니다. 뮤오리진 3에서도 큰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마검사가 새로 생겼다고 해요. 제 기억으로는 이제 PC 뮤 그 온라인을 예전에 했을 때 법사나 기사가 이제 클래스를 이제 마검사로 이렇게 좀 전직이라고 해야 되나, 바꾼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좀 가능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골드 다이아, 그러니까 이제 현금으로 체인지가 가능하다고 해요. 근데 진짜 너무 비싸. 7,000 골드 다이아더라고요. 이게 10만 원이 넘는 금액인데, 금액 보니까 별로 안 땡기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마검사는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5월 12일 이렇게 패치 내역을 일단 한번 쭉 살펴볼게요. 이제 마검사가 이렇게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 마검사는 4환 1레벨에 마법사나 검 중에 이렇게 전직할 수 있다. 이 법사도 4환 때, 요정 때 이렇게 엘더나 이렇게 설득하는 것처럼, 잠깐 이게 보시면은 마법사도 이게 4환 때 여기서 이제 매그넘이냐 소울러냐 이렇게 좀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마검사도 이렇게 4환 때 이렇게 좀 선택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좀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보시다시피 검이면은 이제 기사처럼 한손검과 양손검을 이제 모두 사용을 하면서 이제 근거리에서 이제 그러면서 마법도 이제 겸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마법사는 이거 주 스탯은 에너지면 지팡이, 방패, 이거 대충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이제 에테르가 시스템에 추가가 됐다고 해요. 이제 7환 1레벨 달성 시 활성화가 되는데, 이제 저도 좀 이따 해볼 거거든요. 이게 내가 이걸 에테르를 어떻게 해서 구하게 됐는지 일단 좀 이게 좀 있더라고요. 이게 좀 있어가지고 에테르 가루 이게 좀 있어가지고 아유 모르겠다. <laughs> 하여튼 저기서 어디서 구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 꾸준히 계속 얻었어요. 저 그건가? 수호펫 그거 하는 거? 그거 있잖아요. 그 뭐였더라? 수호펫 유적. 수호펫 유적을 여기서 얻었나? 이 기억으로는 여기 맞는 것 같은데? 맞네. 수호펫 유적 여기서 획득하는 거 맞네요.
자, 일단 여기서 제가 좀 획득해서 1700개가량을 좀 모아놨는데 좀 이따가 저거를 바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신규 길드 컨텐츠라고 해서 이제 시공의 틈이 이제 추가가 됐대요. 이제 아까 잠깐 이제 길드원들하고 있을 때 좀 봤었는데, 이게 보니까 길드원들끼리 이제 하는 건데 개인 인스턴트 던전 같은, 그러니까 길드원 내에서 이 길드원들끼리 길드 내에서 이제 순위를 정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보상이 지급되는 뭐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군단 물자 운송, 이거는 뭐 어비스 지역에서 뭐 물자를 뭐 운송하는 것 같은데, 이거 하다 보면 또 이제 또 꼬장도 들어오고 뭐 그러겠죠. 그 뭐였지? 어비스에서 지금 저거 뭐 비스무리한 거 있잖아요. 어비스에서 이거 군단 정보 탐색, 이것도 이런 거랑 좀 비슷한 거잖아요. 이제 그런 거에 조금 상위 옵션 같은 거 같은데, 일단은 이번에 업데이트 된 거니까 이번 토요일에 진행을 하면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클래스 변경 카드, 이거는 아까 처음에 얘기했죠. 변경할 때 이게 7000 골드 다이아 아까 봤는데, 아, 여기 있다. <laughs> 와, 7000 이야. 야, 이거 7000 이거 가격 보고, 와. 자, 이거는 조금 <laughs> 그래서 좀 쿨하게, 포기하는 걸로. 자, 이제 마검사 수집 이벤트라고 해서 이제 뭐 개인 보스, 칼리마, 월드 보스, 제국 순찰 참여 시에 이제 뭐 기카드, 법카드, 요카드, 마카드, 이게 예전에 뭐 나비 획득이라든지 뭐 이런 거 획득하는 것 같은데, 예전에는 그냥 사냥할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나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딱 이제 사냥이 이제 정해져 있네요. 개인 보스, 이제 칼리마, 월드 보스, 이제 제국 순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나눠주는 것 같은데, 메인 화면에 마검사 강림을 통해 이제 보상을 이제 뭐 획득할 수 있다. 기카드 30개, 이게 날개, 프로필, 호칭, 뭐 이렇게 나눠준다고 합니다. 예, 이제 축복의 보석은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콘도르 불꽃이랑, 콘도르 불꽃 요 카드랑 그 다음에 수호펫 뽑기 스크롤, 이게 마카드, 이거 두 개가 조금 많이 필요할 것 같긴 하네요. 콘도르 불꽃이랑 이제 축복의 보석이랑 영혼의 보석은 제가 지금 이 보석들이, 이게 혼돈의 보석이랑 수호 보석이 없어서 진행이 안 될 뿐이라 가지고, 그래서 영석이랑 축석을 주는 저 카드들은 뭐 굳이 뭐 많이 막 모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이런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냥터가 아까 보신 것처럼 개인 보스, 칼리마, 월드 보스, 제국 순찰 여기서 나온다고 하니까요. 일단 숙제를 빠지지 말라는 것 같네요. 숙제를 이제 정확히 얘기하면은 숙제를 빠지지 말고 열심히 해라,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검사 출석 체크 웹 이벤트. 자, 이거는 이제 100레벨 달성 이후부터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제 뭐 일반적인 유저들은 다 가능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 더보기에 이게 딱 들어가시면 이제 웹 이벤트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 마검사 업데이트 기념 출석 체크 해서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이렇게 바로 얻을 수 있거든요. 제 이거 녹화하면서 이제 얻으려고 지금 이렇게 아직 안 받았는데 한번 받아보도록 해요. 근데 4회차랑 이게 9회차, 그 다음에 이거 8회차, 이거 세 개가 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전설 방어구 보석, 그 다음에 전설 깃털 조각, 이거 세 개는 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우편으로 날라오나? 아, 우편으로 날라오는구나. 아, 너무 헷갈려. 자, 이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뮤다 쿠폰 이거를 까면은 생명의 보석, 와, 축석이 40 <laughs> 이렇게 준다고 하거든요. 예, 뭐 보석들 많이 준다고 하니까 가자. 오, 오, 오! 아, 이거 좋아. 아, 나 이거 조각칼 없는데. <laughs> 이야, 이렇게 방금 보셨죠? 이렇게 좀 줍니다. 예, 꼭 받으셔서 까세요. 이야, 이거 좋다. 5개? 아, 이게 3개만 더 있으면은 4번? 4번 도전해 볼 수 있는데, 3개만 더 있으면 4번 도전해 볼 수 있는데, 아, 나중에 한번 찬찬히 생각을 좀 해볼게요, 저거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지? 네, 마법, 마검사 출석 체크 이거는 받고, 마검사 전투력 레이스, 이거 현질 누가 더 많이 하나? 지금 이건 것 같습니다. 현질 누가 더 많이 하나? <laughs> 야, 이거 현질 누가 더 많이 하나? 현질 게임 하는데 이거 블루다이아 2000개만 준다고 그러는 건 좀 아니지 않나? 현질 레이스 하는데? 자, 그리고 수호펫 뽑기. 이거 확률 업이 한다고 하는데, 최초 40회에서 SSR 확정 획득, 그 다음 누적 뽑기 10회마다 SR 등급의 확정, 50회마다 SSR 확정. 홀리 드래곤, 다크 드래곤 제외?
신이 뭐 타이탄의 아들, 뭐 지금은 뭐 애지간한 거면 다 있는 거여가지고 나중에 저건 진짜 저 한 100개 모아가지고 오픈해 볼 생각이거든요. 100개 모아서 오픈해 볼 생각이기 때문에 뭐 지금은 뭐 딱히, 예, 뭐 그냥 확률이 up 된다. 이제 뭐 뽑으셔야 되는 분들 있으면은 이제 뽑으시면 될 것 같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이제 해본다고 했던 거 이제 뭐 일단 길드 영지 가서 에테르나 좀 해봐야겠네. 자, 그게 수호펫 들어가서, 아, 에테르 여기 추가가 됐구나. 뭐야 이거? 아, 이거 오늘 이게 계속 접속이 안 돼가지고 지웠다 깔았던, 이거 지웠다가 다시 깔았더니, 자, 그럼 일단 에테르를 한번 해봅시다. 에테르를 해서 파프니르? 에테르 뽑기. 아, 이렇게 뽑는 거야? 자, 가자. 뭐지? 뭐지, 뭐지, 뭐지? <laughs> 뭐지? 이게 뭐지? 뭐지 이게? 에테르, 아, 이렇게 해서 에테르, 인벤. 아, 에테르를 이렇게 얻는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럼 이게 수호펫. 수호펫 최대 생명? 수호펫 생명이 증가한다고? 잠깐만, 그럼 이거 전설이, 오! 뭐야 이거? 뭔가 떴는데? 아까 전설 노란색 뭐가 뜬 것 같은데. 아, 그렇게 해서 여기다 에테르를 여기다 추가를 하는 거구나. 아, 그렇다면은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비술, 생명, 습득. 아, 그 다음에 이거를 레벨업을 하는 거구나. 어? 뭐지? 아, 이것들.
레벨업. 뭔지 알겠다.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럼 파프니르에다가 두고 생명을 갖다 박아야지. 이거 수호펫이랑 전투력이랑 같이 오르네. 자, 그런 다음에 데몬에다가는 다시 뽑자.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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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보라색 말고 위에 또 분명히 있을 텐데. 분명히 있을 텐데 위에 더. 오! 아, 이거는 경험치 오르는 거구나. 근데 왜 난 다 이거 하트만 나와? 왜 생명만 나와? 방어나 공격이 왜 안 나오는 거지? <laughs> 참네. 이거 4단계 이상 뽑으려면은 골드 다이아가 소모되는구나. 이거 한번 해볼까? 아, 이렇게? 뭐야 이거? 참네. 뭐 안 나오잖아. 야, 이거 말이 안 나온다 진짜. 이거 뭐야? 아, 근데 저게 아까 그러니까 무슨 조각 같은 게 나오긴 했는데 저 조각이 뭔지 모르겠네? 여기까지 가긴 갔는데 이게 뭐지 이게? 전설 에테르 조각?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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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잠깐만, 전설 에테르 조각이라고? 그러면은 합성해서 뭐 합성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맞네, 있네. 와, 이거 15개나 필요해? 와, 저거 이거 모으는 것도 빡세겠는데? <laughs> 하나 나왔다.
이야. 또 나왔다. 어이씨. 에이. 그럼 나 지금 전설을 8개밖에 못 먹은 거네? 와, 진짜 안 나오는구나. <laughs> 자, 어디 볼까? 에테르 인베. 와. 예, 11, 11개, 11개. 하나, 둘, 셋, 넷, 다, 6개, 11개에다가 6개, 17개. 3개가 더 부족하긴 하구나. 3개는 찬찬히 열심히 모아야겠다. 희귀까지는 다 싹 다 분해하고, 자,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근데 일단 이거를 레벨을 함부로 막 올리자니 저거 다른 또 수호펫 오픈하고 그러면은 또 레벨을 또 올려야 되니까, 에테르 레벨을 올려야 되니까. 와. 자, 이렇게 일단 20레벨까지는 만들 대로 만들어 봤거든요. 일단 7화는 50레벨 되기 전까지는 이것도 계속 모아서 계속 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와, 이게 15개? 15개면은 몇 개야 지금? 10개, 5개만 더 있으면 되는데 진짜 빡세게 빡세게 모아야겠다. 근데 생각보다 투력이 막 그렇게 엄청 안 오를 줄 알았는데 아까 이거를 빼보니까 수호펫에 들어가서 이제 에테르 보시면은요, 이거를 해제를 해보니까요, 이게 오, 1800이나 빠지더라고요. 거의 2000 가까이 빠지는데, 둘, 셋, 넷, 다 6마리니까 6마리면은 이거 거의 만, 만 육, 12,000? 1만 정도의 투력이 지금 오른 거거든요. 이 정도면은 쏠쏠하지. 더군다나 이제 계속 어차피 숙제하는 거에서 하면서 얻은 거기 때문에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좋아. 아주 괜찮아. 자, 그러면서 아까 길드 가서 그거 해봐야겠다.
여기 끝에 여기 있다고 하니까 이게 시공의 틈, 관문 진입. 잔여 HP가 82%야? 개인 남은 도전 횟수 1회. 그래, 해보자. 뭐 어렵나? 뭐야? 아, 이게 까져 있는 거야? 이만큼? 목표. 처치. 하시고? 계속 늘어나, 왜? 잠깐만, 이거 30초 안에 해야 되는 거야? 어? 뭐지 이거? 8, 7, 6. 어? 이게 끝이야? <laughs> 이게 끝이야? 아니 잠깐만, 이게 끝이야? 관문진 잠깐만 79%다. 이거밖에. 아, 이렇게 수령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몰랐어. 와, 그럼 이거, 와, 80, 와, <laughs> 장난 아니다. 그러면 이게 그 PVP 세팅이 아니라 몬스터 잡을 때 그 세팅으로 해놓으면은 저 점수를 좀 더 많이 올릴 수 있을 텐데 세팅을 바꿔야 되나? 그럼 전투가 안 돼가지고. 아, 저렇게 되는 거구나. 수호펫에서 이거 에테르가, 와, 돈 오지게 많이 들어가겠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만약에 진짜 과금러 이제 그 고과금러 분들이 이걸 전설로 만약에 도배를 해놓으시겠다고 마음 먹으면은 진짜 돈 오지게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거? 에테르 뽑기 가시면은 일단 여기 레벨 상승 이걸 계속 클릭해가면서 하실 거 아니야. 여기 이거 뽑으려고. 이거 더군다나 이거 그냥 클릭해놓고 그냥 10회 뽑기 막 눌러버리면은 이거 녹아내릴 것 같은데? 와, 얘네들, 와, 돈 쓰게 하는 방법도 아주 가지가지다. <laughs>